4월 27일 주일 매일성경통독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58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지도자들을 심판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이 권세를 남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심판하시지 않으면 지도자들은 더 많은 악을 행할 것이고 또 공적인 직무를 사사로운 이익의 수단으로 삼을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어느 시대에나 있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다윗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교회 안에 직분을 남용하는 자들이 있다면, 권력을 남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판단하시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사랑이 없는 태도가 아니라 교회의 부패를 막기 위한 일입니다. 이제 드라마 바이블을 통해 시편 58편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58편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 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